안녕하세요, 큐원 사운드 랩입니다. 어, 오늘은 케이블 감기 영상인데요. 사실 뭐 케이블 감기 상당히 기초적인 내용이고 또 이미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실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혹시 또 케이블 감기, 아 내가 케이블 감으면 이상하게 꼬이더라 하는 분들을 위해서 네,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그래서 뭐 마이크 케이블 오 미터짜리 하나를 준비를 했고요. 네, 이걸 이제 감아 볼 건데, 케이블 감기 뭐, 뭐, 어, 어떤 분은 뭐 팔자 감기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, 여러 형태의 감기가 있는데 원리는 다 똑같아요. 어, 우선은 절대 이렇게 감으면 안 된다 하는 건, 어, 이렇게 팔로 이렇게 꼬아서 감으시는 분들은 절대 이러면 안 되고요. 이러면 정말 케이블한테 너무 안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계속 감으시는 분들, 한 방향으로 그냥 뭐 계속 계속 감으시는 분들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네, 나중에 꼬이고 길면 더 꼬이고 케이블을 관리하기 썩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벌써 꼬였어요. 아유, 네, 이렇게 감으면 안 되고요. 그 케이블 감기 할 때 어, 뭐 팔자 감기든 뭐 바닥에 놓고 이렇게 팔자 하면서 감는 거든 이렇게 감는 거든 다 원리는 똑같은데, 우선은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한쪽으로 감았으면 이번엔 반대쪽으로 이렇게 꼬아서 감는 거거든요. 잘 보이시나요? 이게 이 선이 바깥쪽으로 한번 갔으면 네, 한 번은 이제 안쪽으로 가는 거죠. 이게 이렇게 얘가 바깥쪽으로 갔으면 다음은 이 꼬다리가 이제 케이블의 안쪽으로 가서 이렇게 덮어지는, 자, 요런 건데, 어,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는데 원리는 모든 감기가 똑같아요. 자, 어, 한 번은 얘가 요렇게 꼬일 거예요. 한 번 요렇게 요렇게 해서 감길 거고, 그리고 한 번은 반대쪽으로 꼬일 거예요. 반대쪽으로 꼬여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. 자, 이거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자, 첫 번째 요렇게 돌아가면 요렇게 감기고요. 그리고 반대쪽으로 요렇게 돌아가면 자연스럽게 얘가 안쪽으로 말려서 이렇게 감깁니다. 자, 그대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돌아가면 이렇게 감기고요. 자, 또 요렇게 돌아가면, 자, 이렇게 해서 얘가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자, 이제 이걸 빨리 하면 뭐 이렇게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감고, 이렇게 거꾸로 해서 감고, 네, 이거를 빨리 반복하시면 네, 케이블 감기가 완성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쭉 펴면 일자로 펴지고요. 어, 상당히 깔끔하게 케이블 관리도 되고, 이제 아무래도 통용되는 감기다 보니까 뭐, 뭐 다른 렌탈팀 가서 일할 때도 똑같이 감으면 되고, 아주 깔끔하게 감을 수 있습니다. 네, 케이블 감기, 네, 케이블 관리는 상당히 중요합니다. 케이블이 생각보다 이제 또 비싸고 소모품이기 때문에 이제 잘 관리해서 오래 쓰는 게 중요해서 또 케이블 감기, 또 케이블 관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네, 잘 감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, 어, 이거는 뭐 음향 케이블 뭐 상관없이 영상 케이블, 조명 케이블, 모든 뭐 전원 케이블 다 똑같고요. 이어폰 감기도 이렇게 하시면 잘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어, 근데 이렇게 감았을 때, 어, 하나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면, 어, 감, 이걸로 감기 시작해서 얘가 왼쪽에 있고 얘가 오른쪽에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만약에 내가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, 이렇게 보관하다가 반대로 넣어서 풀었다 이러면 이제 케이블이 처음부터 다 꼬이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매듭이 다 지어져서 줄줄이 매듭이 지어져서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이것만 주의해서 풀 때 잘 풀어주시면 정말 잘 관리하고 할 수 있고요. 뭐 이거 풀 때는 그냥 네. 네, 여기까지 오늘 케이블 감기 영상이었고요. 네, 여러분의 케이블 뭐 이어폰이든 뭐든 이제 잘 감아셔서 잘 보관하시고 오래오래 잘 쓰시길 바랍니다. 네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큐원 사운드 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